나는 오레오 쿠키와 사탕 조각을 얻었어. 오, 정말 내 스타일이야. 케이크 측면에 조각을 붙여야겠다. 아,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. 케이크 한 조각을 안 먹는 건 못 참을 것 같아. 음, 너무 맛있어.
음.
음, 한나, 먹어볼래? 아, 아니, 고마워. 왠지 해골이 좀 무서워서. 나도 벽을 장식하고 싶지만 뭔가 멋진 곡으로 꼬시고 싶어. 예를 들어, 이 딸기. 내 핑크색 케이크 너무 귀여워. 으, 정말 대단해. 자, 이제 오레오가 등장할 거야. 둥글고 평평하며 이 선반에 이성적으로 배치할 수 있어. 그리고 한나에게도 쿠키 하나를 줄게. 아니, 괜찮아. 얜 너무 어두워. 내 핑크 마카롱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그들과 함께하면 케이크가 더욱 멋지게 변할 거야. 난 왜 이렇게 일이 잘 풀리는 거지?